네, 이천십오 년이 시작됐습니다. 준영 씨.
안녕하세요.
네, 준영 씨 인사해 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나 진짜 카운트다운 끝나고 그러면 어떡해요? 카운트다운 또 위에서.
동시에 나오시죠, 동시에.
저희가
네.
아유, 카운트다운.
한 분 한 분 다 챙기기 힘들어가지고요. 예. 사실 좀 긴장됐어요. 실수할까봐.
아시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제 저희가 그 희망의, 네, 종이 비행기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예, 희망들이 다 흩뿌리 흩어져 있는데요.
예, 저희가 춤추느라고
네.
멀리 못 왔는데, 저기?
<laughs> 종이를 좀 밟았네요.
준영 씨도 하나, 저기, 준영 씨부터 저기 희망을 한번 읽어주세요.
네. 아, 비행기 되게 잘 잡았어요, 지금.
네. 디테일하게 적으신 분이 계시거든요.
제가 하나 먼저 해드릴까요?
형, 저 아무것도 안 세는데.
예.
근데 이게 희망들이 사 개월째 집안일만 하고 있는 백수 여자 사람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취업하고 싶어요. 아니면 집안일의 달인이 되렵니다. 강유나 하셨네요. 네, 아, 새해에는 그럼 집안일의 달인이 되시겠네요.
네.
네.
자, 저는요. 아, 정준영 씨 팬인가 봐. 정준영 이천십오 년에 더 대박 나자.
와.
나도 대박.
감사합니다.
네, 어.
좋습니다. 예.
지금 그 우중완자 forever 빠당해 한글이에요?
그거 한글이야. 어, 그거 한글이야. 예, 그 연인끼리 쓰는 말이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아 사랑해.
이게 뭐야?
네.
아, 디나 공주.
진아, 진아 공주하고 우중 왕자하고 올해 뭐 영원히 사랑하자고. 누구야, 이거? <laughs> 누구예요?
와, 릴리남 씨 신세대네요.
네. 네, 이거 요즘 이제
멋지다.
저런 뭐에 여자친구 없는데.
연인끼리 쓰는. <laughs>
생기,
제 거 읽을게요, 이제.
네.
해가 바뀌었으니까 생기겠죠.
이거는 푹 잘 놀고 올해 삼월 이후에 바로 취업하자.
아, 취업이 많네요, 새해에는.
예, 아, 방금 뭐 취업 걱정은 항상 또 우리 젊은 친구들이 가져가는 또 숙제가 아닌가 생각하고.
네. 그렇네요.
네.
네, 또 뭐, 한 개, 예, 예.
저
우리 지민, 지민 양이.
이게, 이거 뭐야?
네.
누가, 야, 누가 스피커에 꽂, 꽂아놨어요.
누가 뽑, 뽑혔어, 여기에. 이게 누구야? 네.
이야, 예.
대단한 명사수의, 어, 네, 소원 한번 볼까요?
명사수의 소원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가족 아프지 말고 돈도 많이 벌고 싶습니다. 행복하게.
진아 공주 우중완자.
잠깐만. 자, 진아공주하고 우중왕자 누구야?
누구예요? 예.
몇 개야 이게 도대체? <laughs>
공주처럼 안 생기기만 해봐. 예, 진짜 화낸다. 자, 예, 이제 이천십사 년에 올드는 가고, 이제 new가 왔습니다. 칠십오 년 왔고요.
네.
네. 오늘 청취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구십오 초, 뭐, 틀지, 계속 이 상태 유지해주세요.
그럼요. 이제 준영 씨가 이어갈 건데.
네. 네, 준영 씨. 네. 끝났어? 끝났어요? 아, 미안해요, 준영 씨. 오프닝 같이 하고 가면 안 돼.
제가 이따가 오프닝 때, 네, 불렀어요? 이런 식으로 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준영 씨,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보세요? 서경석입니다.
고객님, 신용카드 포인트가 많이 쌓였는데 실버 장바구니로 바꾸시는 게 어떠시겠어요?
아, 힌트 먼저 쓸 때가 있어요.